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고영 살펴보실 건데요. 고영 절대 걱정하지 마시란 말씀 드렸습니다. 세력성 거래량 빠져나가지 않았기 때문에 계속해서 매수를 강조 드려왔었고, 추가 매수도 분명히 가능한 구간이다 언급을 드렸죠. 제가 고영을 지금껏 두 차례 언급을 드렸습니다. 첫 번째로 언급드렸던 게 18,000원 라인대 급등 나왔죠. 그리고 눌림이 발생했을 때 재차 언급을 또 드렸습니다. 23,000원 라인대 또다시 급등이 나오기 시작했는데, 여기서의 핵심은 고영이 갖고 있는 재료나 모멘텀은 훌륭해요. 검사장비 업체로서 세계 점유율 1위를 차지하고 있고, 앞으로 이제 전기차를 생산하는 공장을 지을 때나 뭐 반도체를 할 때, 뭐 2차 전지를 할 때 어디에도 들어갈 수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이러한 모멘텀은 확실하다. 어느 테마에도 포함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세력성 물량이 들어오면서 인위적인 펌핑을 만들어주고 있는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특히나 더 집중해서 보셔야 될 게 바로 세력들의 스케줄입니다. 왜냐면 이 일정이라는 게 있어요. 이 스케줄이 끝나면 개인 투자자들에게 물량을 떠넘길 거기 때문에 그 이후에는 개인들이 손 쓸 틈이 없이 급락이 나오는 케이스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최근에 물론 야단법석 떨면서 올라가고 있죠. 요란하게 또 급등이 한 차례 더 나올 건데, 한 차례 급등이 끝난 뒤에는 여지없이 급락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중요한 것은 단순히 고영이 가지고 있는 재료나 모멘텀 뿐만 아니라 차트, 물론 보실 수가 있는데, 이러한 부분들로 고영이 좋아 보이느냐 아니냐 이렇게 따지기보다는 훨씬 더 중요한 것이 지금 세력들의 일정이 남아있는지, 일정이 남아있다면 주가를 실제로 끌어올릴 수 있을 만한 강력한 재료 또한 존재를 하는지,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오늘은 영상을 통해서 뭐 모멘텀적인 부분보다는 구독자분들이 결국에는 정보 부족 때문에 손해보는 일이 꽤나 많더라고요. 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은 정보 부족 때문에 손해보는 일은 없었으면 좋겠고요. 결국에는 주가라는 것은 매수 주체가 어떻게 움직이느냐에 따라서 어디까지 올라갈지 결정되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이러한 부분들을 고려해서 목표가를 검색할 수 있는 목표가 검색식을 만들어 놨어요. 여러분들 사용할 수 있게끔 어떻게 사용하는지 뿐만 아니라 고영에 대입해서 어디까지 끌고 갈지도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잠깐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누구나 사용할 수 있고 편하게 매매할 수 있는 목표가 검색기를 제가 무료로 제공을 드리고 있는데, 한두 달 정도 사용을 해보시고 실제 뭐 적나라한 후기를 말씀을 해주시면 됩니다. 뭐 부족한 점이 있었으면 말씀을 주시고, 뭐 굉장히 큰 수익이 났다 하시면은 말 그대로 그 후기를 조금 주셨으면 좋겠는데, 제가 일단은 무료로 제공을 계속해서 드리고 있어요. 제가 생각하는 인원이라는 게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검색기를 만들어 놓은 것 굉장히 지금 적중률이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테스트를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고, 그동안에 제가 영상을 통해서 강조드렸던 종목들 모두 목표가 검색기를 이용해서 매수가를 측정을 드렸죠. 그리고 지금 목표가가 정확하게 들어맞고 있고, 파란색 표시된 것은 목표가 성공했던 종목들, 빨간색은 아직 목표가 도달을 하지 않아서 끌고 가는 종목입니다. 뭐 50%, 60%, 101% 그렇지만 목표가 검색기에 더 높은 목표가가 있는 종목들은 계속해서 홀딩을 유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제가 이 검색기를 드릴 테니까 한두 달 정도 사용해 보시고 만약에 정말 마음에 든다 하시면 그때 후기만 좀 써주시면 돼요. 근데 중요한 것은 엄청나게 쓰기 편합니다. 예를 들어서 어떻게 쓰는지 좀 알려드릴 건데, 제가 삼성중공업을 여러분들께 강조드렸던 6월 7월 달에 강조를 드렸었죠. 이때 당시에 눌림목 구간에서 매수하라고 강조드렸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검색기를 이용했던 거예요. 지금 보시면은 검색기 사용 방법을 좀 아셔야 되는데, 일단 종목명 쓰는 구간이 있을 겁니다. 여기에다가 삼성중공업 종목명을 적어주셔야 되고, 뭐 지금 종목이 무조건 다 있는 것은 아닌데 시총 1000억이 넘어가는 종목들은 대부분 제가 포함을 시켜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성중공업 종목명 적어 놓으시고, 그 다음 전고점 가격 기입이라고 써있죠. 이때 당시에 전고점을 보시면 요 가격 라인입니다. 18,000원 라인대 정도 되죠. 이 18,000원을 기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18,000원을 기입을 하게 되면은 이제 매수 가능 가격이 나와요. 16,000원, 목표가 31,000원. 매수 가능 가격까지 떨어졌을 때 매수하시면 됩니다. 16,000원까지 눌림 이후에 거의 최저점을 측정을 해주거든요. 세력들 입장에서 더 이상 밀리면 안 되는 구간이 우리 최저점 매수 가능 구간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17,000원 매수해도 되고 18,000원 매수해도 상관은 없어요. 분할 매수로 접근만 한다면 목표가까지 끌고 가시면 됩니다. 근데 목표가 검색기에는 목표가가 31,000원으로 나왔습니다. 31,000원 나왔다라는 것은 31,000원 구간 오면 매도를 해야겠죠. 물론 조금 더 상승이 나오긴 했지만 비교적 고점까지 올라갔죠. 그 이후로 눌림이 발생했습니다. 그럼 지금은 언제 매수해야 돼요 하시는 분들 있을 수 있어요. 자, 그렇다면 지금 구간에서 어디까지 목표가를 끌고 가야 될지 보려면 최근에 전고점인 33,450원 요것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종목명에 삼성중공업 적어주셔야 되고, 삼성중공업 적어주셨으면 전고점 가격에 33,450원 기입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매수 가능 가격이 나오죠. 22,550원 최저가라고 말씀드렸어요. 이 구간을 한번 선을 그어보면 22,500원 정도 되니까 과거 이제 뚫지 못했던 전고점 라인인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자리는 제가 늘상 말씀드리지만 차트적으로 보더라도 저항작용을 했던 부분이기 때문에 눌림이 발생했을 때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 말씀드렸어요. 그러면 이제 세력들 평단을 추적해서 목표가가 나온 것을 보면 58,950원이 나오게 되죠. 이렇게 사용하시면 돼요. 아, 물론 삼성중공업뿐만 아니라 최근에 제가 또 사라고 해서 큰 수익을 드렸던 유튜브에 영상 찍었던 종목인 한화시스템이라는 종목도 있죠. 한화시스템도 한번 살펴볼 건데, 자, 그렇다면 한화시스템 제가 언제 매수를 드렸냐면 이 3월달, 4월달 부분에서 계속 강조를 드렸어요. 이때 당시에도 검색기를 이용해서 가격이 나왔는데 이때 당시에 요날 눌린 것을 보고 제가 요때죠. 31,000원, 2,000원 구간 계속 사라고 말씀을 드렸을 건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마찬가지로 전고점이 한 42,000원 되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마찬가지로 종목명에 한화시스템을 적어주시고 전고점이 42,000원 부근 됐었죠. 42,000원 기입을 하시면 매수 가능 가격이 31,100원이 나와요. 목표가 67,500원. 매수 가능 가격 31,100원 나왔었는데 31,100원 근처까지 떨어졌죠. 그 다음에 기가 막히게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물론 제 목표가였던 67,500원보다 조금 더 올랐어요. 70,900원까지 오르고 눌림이 발생했는데 67,500원 정도면 거의 최고점이에요. 선을 그어보면 요 라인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비교적 최저점 그리고 최고점에 매도를 할 수 있는 적중률이 굉장히 높은 검색 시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필요하신 분들은 무료로 받아가시고 지금 계속해서 적중드리고 있는 종목들 역시 검색기로 나오는 것이니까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제가 무료로 드리고 있어요. 내가 만약에 구독만 하고 있다 하시면 누구나 지금 무료로 받아가실 수 있다. 다만 제가 계속 드리는 건 아니고요. 몇 개월 정도 생각을 하고 있고 그냥 뭐 막 길게는 최대 6개월 정도? 인원이 어느 정도 찰 때까지는 배포를 드릴 거고 받아가신 분들은 한두 달 정도 사용을 해보시고 문제가 있으면 저한테 질문 주시면 돼요. 뿐만 아니라 만약에 수익이 잘 났다 하시는 분들은 뭐 수익 인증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지금은 아예 생각이 없지만 나중에 이 프로그램을 완전하게 어플 같은 것으로 개발해가지고 정말로 출시까지도 생각을 좀 하고 있는데 이 부분 좀 도움 좀 주셨으면 좋겠고, 지금 당장은 그냥 이렇게 기입하는 방식이지만 추가적으로 추후에 업그레이드 할 거예요. 이 지금 인증 작업에 참가해 주신 분들 실제로 써보시고 그냥 본인이 느끼시고 리뷰 정도 해주시는 거예요. 리뷰를 남겨주시면 되는데 이 부분에서 많은 도움 받아가셨으면 좋겠고 서로가 윈윈하는 이런 관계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리지만 지금 작업에 참여하신 분들은 추가적으로 업그레이드 버전이 나와도 그냥 무료로 제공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받아가시는 방법은 간단한데 검색기 필요하신 분들은 010-7513-5260이 제 번호예요. 010-7513-5260이 제 번호인데 목표가라고 남겨주세요. 목표가 검색기니까 목표가 남겨주시면 검색기를 한 분 한 분 드릴 거고 어떻게 사용하는지까지 내용을 조금 더 자세하게 적어서 보내드릴 거니까 초보자분들도 그동안에 이제 목표가 설정이 힘드셨던 분들은 한번 그냥 재미로라도 이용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분명 후회하시는 일 없을 겁니다.